네, 안녕하세요. 수학과 양희란입니다. 네, 어, 저는 중삼 팔십 점 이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잡은, 어, 체크 포인트는요. 첫 번째는 네, 접점이 주어질 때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구십 도를 이룬다. 자, 첫 번째는 이 성질을 알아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, 문제 속에 지름이 주어지고 또는 그림 속에서 지름이 주어진다면 아, 그것은 어, 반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구십 도다라는 사실을 자, 이용하라는 자, 그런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네, 접선과 현의 비례관계가 되어 있는데요. 자, 원이 주어지고 네, 접선과 현이 외부의 한 점에서 만나고 있습니다. 네, 그렇다면, 어, 여기에서 성립하는 비례관계는 김경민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? 네, 피티의 제곱은 네, 맞습니다. 피티의 제곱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. 네, 이런 비례관계가 성립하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. 네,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인데요. 하나의 접점에서, 어, 접점을 지나는 현이 존재할 때 예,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내부에 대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고요. 한 접점을 중심으로는 또 하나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, 이것은 또한 그 내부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을 가지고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 분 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주어진 원을 보게 된다면 에이비가 지름이다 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 B와 C를 연결해 줬을 때, 어, 반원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구십 도가 되고요. 어, 비디는 접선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디는 현이 됩니다. 그래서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이 구십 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여기에서, 어, 또한 비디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요. 어, 여기에서 어, 접선과 현이 이루는 비례관계에 의해서 디비의 제곱은 디씨 곱하기 디에이. 자, 여기 길이를 대입하게 되면 디비의 제곱은 사 곱하기 십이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여기에서 디비의 길이를 구해보면 네, 이 루트 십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여기에 어, C를 지나는 예, 또 하나의 접선이 존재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어, 이용을 할 텐데요. 어, 이 그림 속에서 어, C라는 접점을 중심으로 해서 어, 에이씨가 이루는 자, 이 각의 크기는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겠고요. 그 다음에 막꼭지각 크기는 당연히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그 옆에 존재하는 네, 여기 E라는 점이 있고요. 네, 이 접선과 현 비씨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내부의 호 어, 비씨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렇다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, 구십 도를 제외한 두 예각의 합이 오와 엑스 구십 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. 어, 그렇다면 어, 씨디비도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, 직각이고 그 다음에 요각의 크기는 네, 여기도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어, 오하고 X를 더해서 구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여기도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한 예각이 X라면 한 예각은 또한 자, 요각이 되어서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. 자, 그림을 살펴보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씨디이라는 삼각형은 두 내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등변 삼각형이 될 것이고 여기서 디이의 길이와 씨이의 길이가 서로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씨이비에서 두 내각의 크기가 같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어, 이등변 삼각형이 되므로 씨이와 비이의 길이도 서로 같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어, 씨이의 길이는 네, 결론을 한번 네, 씨이의 길이는 네, 디이의 길이, 그 다음에 비이의 길이와 같고요. 이것은 어, 이 루트 십의 이분의 일이 되므로 루트 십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더 추가하실 내용 있으신가요? 네.